어, 어제 그 저 체포동의안 가결되고 나서 제일 먼저 일어났던 운동이 민주당 당원 가입이었어요. 그러니까 난 그 집단지성을 믿는 편이거든요. 집단지성이 뭐냐면 이런 거 있잖아. 유명한 집단지성 사건 있잖아요. 옛날에 소 한 마리를 갖다 놓고 이만 명쯤 되는 군중한테 저 소의 무게가 얼마나 될 거라고 물어보니까 어떤 사람은 백 킬로그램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백 킬로그램, 육백 킬로그램까지 얘기를 해요. 평균 합을 내봤더니 그 소의 몸무게더라.
거의 정확하니까.
이게 이제 집단지성의 대표적인 모습인데, 지금 오늘 정청래 최고가 최고위원회에 들어오기 전에 여덟 시 삼십 분 현재 숫자를 갖고 온 거죠. 지금 탈당은 사천이백삼십일 명, 입당은 칠천백칠십육 명. 저거 하루에 저렇게 늘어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한 삼, 한 삼천 명은 새로 들어온 거잖아요.
그리고 두 시 오십이 분에 다시 업데이트가 됐는데 탈당이 사천팔백사십팔 명, 입당이 만 이천육백오 명입니다.
어,
와, 세 배.
탈당한 속도가 크게 줄었고 처음에 이제 이런 일이 있으니까 욱해가지고 탈당들 하셨는데 이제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이건 아닌 것 같다 해서 이제 입당 러쉬가 지금
네. 네.
다시, 다시
음.
이어지고 있는 거죠.
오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현명하신 분들이죠.
이게 탈당하잖아요. 입당하는데 일 년 걸린다며.
일 년 걸리죠.
예.
그리고 심사도 따로 하고요. 항상 저희가 링크 드리면서 서명해달라고 하면은 아, 복당 이래서 탈당하지 말걸 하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꼭 계십니다. 복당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 탈당을 한다고 해서 내가 당장 정치 뉴스를 안 보는 게 아니고 새날 들어와서 유튜브 안 보실 거 아니잖아요. 볼 거면서 탈당한다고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도 아닌데 탈당을 하면 이재명 힘만 빠지는 겁니다. 이게 지금 거의 탈당과 복, 입당이 세 배 차이예요. 입당이 만 이천 명 넘어갔다는 이야기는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에게 힘을 실어주겠다 하고 들어오시는 겁니다.
음.
근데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도 에이아르에스 어제 나가고 들어오고가 조금 있었습니다. 그런데 들어오시는 분들이 훨씬 많았어요. 왜 그러냐면 어제 저희가 이제 실시간 유튜브 할 때도 그렇고 가, 우리나라 유튜브 실시간 방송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인정받는 이유는 저는 그동안 저희가 집회를 통하든 뭘 생중계를 하든지 이재명 대표에 관련해서는 저희가 정말 많이 했고, 커뮤니티나 웹자보 그리고 텔레그램 지금 소통방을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속보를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 하는 채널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음.
갑, 갑자기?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해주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감사드리고요. 이 정도 발언은 괜찮습니까, 변호사님?
안 돼. <laughs>
<laughs> 네, 많이 감사드립니다. 계속 입당해주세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역사에 항상 역사는 작용 반작용이 있고 반전이 있고 이런 거거든요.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제가 우리를 때렸잖아요. 그럼 역사는 다시 되치기를 하는 거야. 원래 주거니 받거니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게 역사야. 왜 모르겠어. 그럼 이재명 대표가 어제 체포동의안 이제 가결됐다고 하니까 어제 내가 들었던 얘기는 그런 거죠. 나도 똑같은 생각이고요. 이제 이재명한테 칼자루가 생긴 거예요.
맞아요.
곤경에 빠진 게 아니라.
네, 많은 정말로 이게 정치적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는 이게 총선의 악재로 작용할 확률이 저는 오히려 낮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오히려 분당 가능성 이런 것도 더 낮아져 보였어요. 되게 재밌는 게, 그러니까 어쩌면 이게 이재명이라는 사람 한 명에게 너무 많은 걸 기대하는 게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절대 시대가 지나고 아무리 오랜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게 정치는 상징이에요. 상징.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상징성인데, 정말로 물론 이렇게까지 이런 일까지 없을 거라고 당연히 바라고 그렇게 믿지만, 이재명 대표님이 예를 들어서 뭐 영장이 인용이 돼가지고 구속이 된다. 그렇게 됐을 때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정치적 상징력은요, 상상할 수도 없이 강해져 버려요.
그러니까 이걸 때리고 가둔 놈이 독재자이기 때문에 어쨌건 근데 거기다가 하나 플러스하면 증거도 없는 사건, 정치적 사건, 올가매려고 하는 사건. 그러니까 어제는 어 그런 부분이 있었다고 봐야죠. 진영이 엄청 분노하고 슬퍼했지만 나는 민주시민들을 믿는 이유가요. 근데 시간 조금만 지나잖아요. 또 안정 찾고 뭘 해야 될지 알게 되는 거야.
맞아요.
굳이 말하자면 이런 거지. 그 상황이 벌어졌을 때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를 자각을 하는 거 있죠. 평상시 때 지금도 전시이긴 한데 어제 전에도 전시였지만 뭔가 내가 뭔가를 해야 될 걸 미루던 사람들 있잖아요. 아, 민주당 뭐 내가 당원 가입까지 해야 돼? 하던 사람들이 일체의 분노해가지고 만 명 이상이 막 입당으로 들어오면요. 그것은 무슨 뜻이겠어요? 윤석열한테 정치 보복, 정치 탄압당하는 이재명을 지키자가 생기는 거잖아요.
분노거든요.
그럼 이런 거지. 실망했다고 탈당하는 사람들은 이제 그런 사람들 중에 일부가 이제 이런 거 선동하잖아요. 신당 창당하자. 가장 바보 같은 거잖아요. 당대표 되기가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아니, 신당, 신당. 이렇게 구타는 신당.
어. 아, 그런 거야?
<laughs>
당대표가 되기가, 그러니까 민주당의 제일 당 대표면요. 거의 조직으로만 따지면 거의 대통령의 버금가요.
아니, 아니, 대한민국에서 그냥 따지면, 대충 그냥 따지면, 대한민국 서열 이 위여야 맞아요.
인사권이 없어서 그렇지.
사실은.
음.
여당, 야당 대표 정도 되면, 제일 야당 대표 정도 되면. 왜냐면 정치도 움직이는 데니까, 대한민국이라는 데가.
아니, 그리고 이백오십만 당원이 있는 이렇게 큰 거대 정당인데 갑자기 너 초가집부터 다시 시작해라고 하는 게 이게 뭐 신당 창당이 뭐 좋은 것도 아닌데 자꾸 그렇게 주장하지 마시고 그게 이재명의 힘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지금 가지고 있는 권력을 잘 쓸 수 있게 청소를 잘 하면 됩니다.
아이고, 왜 다수가 나가? <laughs> 나가려면 소수가 나가야지.
그러니까
맞아요.
아니, 우리가 백이십 명이고 저쪽이 그냥 최악의 상황을 상징해서 우리가 백이십 명이고 저쪽이 삼십 명인데 왜 우리가 나가냐고.
그런 거 있잖아.
박근혜 되면 이민 간다 그게 유행이었었잖아요. 왜 우리가 이민을 가?
그러니까 그렇지.
끌어내리면 되지.
왜 아니 내가 더 포션이 큰데 말이 돼 그게?
그
그러니까 어, 이재명 대표가 내가 이재명 대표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권력 의지가 세요. 때리잖아요. 그러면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래 이리 와봐 나 때릴게 이런 스타일이야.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씩 믿었던 리더들이 가끔 실망스럽게 하는 것 경우들이 있잖아요. 갑자기 뭐 자기 좀 의심했다고 사퇴해버리고 이런 거 있잖아. 그런 캐릭터 말고 끝까지 지켜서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정치의 역사를 아는 사람들은 확실하게 이걸로 민주당 개혁해야 된다라고 하는 동력이 생겼고, 왜냐하면 당원들의 목소리가 커졌잖아요. 그래 지금 막 저, 저한테도 지금 막 릴레이 인증 뭐 저 나는 부결했다고 오는 이유가 뭐겠어요? 당원들한테 찍히기 싫은 거예요.
맞아요. 예. 그리고 대세가 이쪽으로 기울었다는 거예요.
어.
지금 어, 그렇죠.
원래 그런 게 작용 반작용 원리가 그렇게 작동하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김종민이가 뭐 등등이 아무리 외쳐봐야 여기서 민주당 내에서 무슨 메아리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분당 가능성이 없어졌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한 것도 결국은 저 사람들이 뭐 비대위가 됐건 뭐가 됐건 이재명이라는 사람을 끌어내리려고 하건 그게 이제 본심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게 민주당이라는 이 이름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자기네들이 정말로 나가가지고 내 능력으로 뭐 창당을 한다든지 내 능력으로 국회의원이 또 될 수 있다. 그럼 뭐하러 이게 안에서 이러고 있습니까? 욕 먹으면서 다른 당원들한테.
그러니까 어떨 때는 순간 보면 왈칵 눈물이 나는 상황을 목도할 수는 있지만 대한민국 민주심이 위대한 건 뭐냐면은 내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 정신 차리고 가장 바람직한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입당이 막 하루 사이에 만 명 늘어나고 하면 결국 더 이재명화 되는 거예요, 이 당이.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님께서 쓴 것처럼 강물은 굽이쳐서 흐르지만 바다로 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이어트 해보신 분들은 많이 알지만 요요 일어나잖아요.
음.
어, 일주일 내내 굶었는데 주말 이틀 동안에 회식 갔다 왔더니 살 도로 다 쪄. 거기서 포기하는 사람은요, 살 절대 못 뺍니다.
예.
그래서 또 해야 돼요.
자, 어, 온라, 온라인에서 지금 <laughs> 일 인 일 수박 담당자 이런 게 지금 <laughs> 굉장히 열풍처럼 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제는 수박 제거라는 것에 명분이 생겼죠. 이렇게 당을 내홍으로 빠뜨린 사람들은 색출하는 게 거의 뭐 제명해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 당원으로서 봤을 때는.
일본에는 수박 깨트리는 축제가 있다고 해요. 네.
배로 이렇게 막 깨뜨리고 그러잖아요.
네.
예.
온갖 방법으로 깨트리는데 그게 이제 축제인 겁니다.
음.
우리도 축제하듯이 수박들을 제거합시다. 저는 은평갑인데 은평을에 있는 강병원을 맡겠습니다.
<laughs>
이야.
저분도 위험한데 저거. <laughs>
아니, 뭘 그냥 맞는다고만 했지 제가 뭘 제가 맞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 나를, 어.
<laughs>
그냥 마크 한다고 하면 좀 더 세련돼 보여. <laughs> 마크 한다.
마크 하겠습니다.
어.
전담 마크제.
아, 근데 어저께 올라온 글 중에 김병기 의원 글이 가장 세련되고 멋있었어요.
맞아요. 저 진짜.
근데 그분은 내가 맡을 필요가 없어요. <laughs> 이 지역 그.
최종병기, 김병기 의원님 에스엔에스가 어제 굉장히 화제였었죠.
네. 자, 알겠습니다. 사랑맘님, 누이코, 루코 루이코코님, 서윤 비달님, 전미용님, 강민정님, 지지인카님, 마미찬님, 장양수님, 은실님까지. 어, 양수 너니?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자, 재밌는 짤이 정말 오늘 재밌는 거 많아요. 오늘은 재밌는 짤이 이재명 대표 관련한 거다. 그 사이에 어, 어제도 못했던 피피엘 정말로 짧고 굵게 하겠습니다. 이 분 안에 끝낼게요.